쏭키즈TV 구독과 좋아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은 무슨 놀이를 할까요?
사탕놀이.
사탕놀이? 쉿, 비밀인데. 비밀이야. 자, 오! 아빠가 아까 택배가 왔는데 숨겨놓은 게 있다? 동현아? 어디 있을까? 찾아봐라. 어디지? 우와! 송현이가 찾았어. 우와! 송현이에게 택배가 왔어요. 뭐가 왔는지 열어볼까요?
응.
짜잔! 우와! 우와! 시크릿 쥬쥬 엘이디 사탕이에요. 우와, 엄청 반짝반짝해.
아빠 이거 내 거야.
우와! 신기해. 엘이디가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치, 송현아?
아빠 이거 먹을 거야.
어떻게 버... 한번 까볼까? 보라색, 노란색, 다 똑같은 색이야. 그치? 어? 자, 아빠도 먹어봐야지. 불이 그대로 입으로 봐봐, 송현아. 음? 아빠 입에서 불이 나. 무슨 맛이에요?
딸기 맛.
음, 아빠 것도 딸기 맛이네. 자, 이거 노란색 이렇게 놓고, 자, 이거는 보라색.
아빠 이거 까줘.
보라색도 먹어볼까?
내가 먹어볼 거야.
보라색은 아빠가. 오! 이건 아빠가 먹어봐야겠다. 자, 아빠 보여줄게. 자, 슉슉슉.
아빠 나도 껴. 아빠 나도 껴줘.
우와. 주먹 꽉 쳐. 엄마 보여줘. 짜잔, 변신. 이렇게 흔들어봐.
응.
사탕 네 개나 다 먹을 거예요? 우와, 오늘은 엘이디 사탕을, 사탕 놀이를 했어요. 안녕. 안녕.
쏭키즈TV 구독과 좋아요.